조한규 증인에게 먼저 묻겠습니다. 증인, 지금 음, 세계일보에서 청와대 비선 실세 의혹 관련 보도를 했고, 최근 들어 다시 이것이 문제가 돼서 최순실 등 국정농단 사태가 일어나고 또 탄핵까지 일어났던 시점이 됐습니다. 예, 그런 보도로 지나서 벌써 한 이 년가량 지났습니다. 그, 그, 그에 관련된 간단한 소회를 먼저 한번 말씀 한번 해보시죠.
어, 이 년 전 저희 세계일보가 정윤회 문건을 보도할 당시에 삼인방을 비롯해서 비선 실세들이 국정에 개입하지 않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그때 국가기강을 바로 잡았다면 오늘 이런 불행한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참으로 통탄스럽습니다.
예, 먼저 이 관련 사건 개요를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면은 이천십사 년 일월 육일자로 청와대 내에 감찰 보고서가 작성이 돼서 비서실장 교체설 등 브이아이피 측근 동향 이렇게 이런 문건이 청와대에 보고가 되고, 이후에 관련된 박관천 경장이 원 소속으로 복귀하고 관련된 행정관들도 모두 소속 부서로 원내 복귀하게 됩니다. 이후에 세계일보에서 이천십사 년 사월경에 관련 동향에 대해서 행정관들이 원내 복귀를 하는, 그리고 징계에 통보된 사태가 어떻게 된 것인지에 대해서는 보도가 일 차로 있었고, 이후 사월 달에 조응천 비서관이 사표를 내고 유월 달에는 홍경식 민정수석이 해임되고 김영한 민정수석이 임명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경에 세계일보에서 청와대 정윤회 감찰이 돌연 중단됐다는 의혹을 보도를 하게 된 걸 계기로 해서 청와대에서는 단순한 찌라시에 불과하다라고 반박을 하고, 이에 대해서 세계일보에서 정윤회 문건 개입은 사실이다. 청와대 공식 문건으로 확인한 거다. 이렇게 진행이 된 거죠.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당시 그래서 십이월, 십일월 이십팔일자로 이렇게 기사를 낸 거죠.
그렇게 맞습니다.
예. 그러자 대-, 청와대에서는 십이월 일일자로 예, 문건의 진위여부를 파악하고 유출 경로들을 수사를 하라 하면서 박 대통령께서 문건은 루머다. 청와대 문건 유출은 국기문란이라고 하는 사실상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후 검찰은 수사에 착수를 해서 최경락, 한일 경위 등에 대해서 구속영장까지 청구하였고, 이후 최경락 경위가 영장이 기각된 후에 사망하게 되었죠.
그렇습니다.
증인 이후에 보면은 십일월 이십육일 이후로 예, 세계일보 보도 내용에 대해서 청와대라든지 다른 부처에서 어, 언론 보도를 좀 자제해달라든지 그런 회유 압력 입장이 없었습니까?
있었죠.
어, 간단하게 한번 소개 한번 해보시죠.
어, 이, 예, 이십팔 일 날 보도가 나간 직후에 에, 김영한 전 민정수석의 업무일지에도 기록돼 있듯이 그 김기춘 전 비서실장 주재로 대책회의가 열렸고 바로 그날 정호성, 안봉근, 이재만 비서관 등 팔 명이 세계일보 조한규 사장, 황정미 편집국장, 한용걸 사회부장, 김준모, 조현일, 박현준 기자 등 육 명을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그렇죠. 십일월 이십팔일, 이십육일자에 보면 벌써 여기에 보면은 박관천에 대한 회유하라 이런 식으로 지금 청와대 김영한 민정수석의 비방내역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뿐만 아니라 십일월 이십육일자 보면은 세계일보에 대해서 세무조사 중 그리고 적들에 대해 적개심을 가지자, 세계일보에 대한 공격 방안을 만들어라 이렇게 지금 명확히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십이월 이일자에 대해서는 이 내용이 더욱더 이제 명확해집니다. 예, 비선 실세 보도도 그 자체가 문제다. 예, 외부 유출 혼란 갈등 그리고 국기문란 행위고 공직기강 문란 중 적폐 중 하나다. 이렇게 청와대 입장이 김영한 민정수석의 비망록의 업무일지에 명확히 나타나 있죠.
예.
뿐만 아니라 이천십오 년 일월경에는 세계일보 사장 교체 움직임, 현재 사장 지지세력 이렇게 분명히 나타나 있는데 조한규 증인은 언제쯤 해임됐습니까?
어, 제가 이월 이십칠일 임시주주총회에서 해임됐습니다.
예. 만약에 증인이 청와대 요구를 받아들였다면 해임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어떻습니까?
청와대 뭐 요구가 그때 없었죠, 저한테는.
증인,
처음부터 저를 해임하려고 밀어내려고 했었던 거죠.
예. 증인, 증인이 최근에 에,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걸로 나타나 있습니다. 청와대 관련 특급 정보가 여덟 개가 있다. 이 중에는 헌정 질서를 뒤흔들 만한 사항도 있다. 어, 그 이, 이 부분은 사장, 편집국장, 소수 기자들만이 갖고 있고 정윤회 문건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의 파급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자료가 있다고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음.
본 의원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사안을 이 년 전에도 발표를 했다면은 그 이 년간 이런 비선 실세들에 의한 국정농단이 지속되지 않았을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그 진상을 소상히 밝혀야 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공개하실 생각 있습니까?
공개하겠습니다.
네. 조만간 빨리 공개해 주시는 게 최근 헌법재판소에 일어나고 있는 탄핵 절차에 대한 청와대 대응 태도를 보면은 아직도 민심을 잊지 못한 듯합니다. 그래서 증인께서 언론인으로서 조속히 그와 같은 자료를 공개해 주시는 것만이 이 년 전에 국민들에게 못다한 짐을 드는 거라 봅니다.
당시 이 년 전에도 계속 취재 중이었었는데요. 어, 바로 이십팔 일 날 고소가 들어오고 기자들을 삼십 시간 이상 검찰에서 조사를 하기 때문에 그 특별 취재팀이 계속 취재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후속 보도를 못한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해임되지 않고 사장으로 계속 연임했으면 반드시 그 진상을 밝혔을 것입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우리 조한규 전 세계일보 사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그 비선 실세 그룹 좀 전에 이제 우리 이용주 의원께서 말씀하신 그 사건으로 전격 해임이 되셨는데 그 임시주총에서는 공식 해임 사유를 뭐라고 밝히던가요?
임시주총 의사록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임시의장은 사내이사 조한규가 대표이사직을 충실히 수행할 수 없기에 참석 주주들에게 사내이사 조한규 해임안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고 해임 방법을 묻자 참석 주주 전원이 이렇게 해서 충실히 수행할 수 없다는 이야기는 청와대로부터 압력을 받기 때문에 사장직을 충실히 수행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네, 네. 그러면 요지, 예, 요지는 네네. 그 말씀 자체를 보면은 이제 사실 해임 사유가 되지 않는 건데 어떤 압력에 의해서 되었다 이렇게 읽힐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예,
근데 이 일이 있기 전에는 어떤 압력이 있었을 걸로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조한규 사장도 인지할 수 있는 상황으로 그 인지할 수 있는 상황으로 여러 가지 압력이 있었을 텐데 여기서 말씀하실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우선 이제 고소 고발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예,
네, 아니요, 뭐 길게 얘기하실 필요 없이 한학자 총재에게 하와이 체류 중인 한학자 총재에게 제가 듣기로는 조사장을 해임하지 않으면 통일교의 판도라 상자를 열겠다 이런 압력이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분명히 그 압력을 조사장에게 누군가 전달한 사람이 있을 텐데 그런 전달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한학자 총재 김만호 비서실장이 어, 이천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날 오후 다섯 시에 인천공항에서 어, 스위스 그랜드 힐튼 호텔 커피숍에서 저를 만나자고 해서 만났을 때 에, 청와대에서 그런 어, 전화가 와가지고 불가피하게 해임하게 됐다라는 사실을 저한테 통보하고 앞으로 해임 절차에 들어가겠다라는 사실을 했습니다. 이 사실은 저만 들은 게 아니고 이미 해임 사실이 나가니까 당시에 세계 한국기자협회 세계일보 지회장이었던 지금 현재 워싱턴 특파원 박종현 차장, 그 다음에 신진호 전임 지회장이었던 신진호 차장이 김만호 비서실장을 만나서 이 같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김만호 어, 비서실장이 이 기자들에게도 그런 사실을 알려줬죠. 그래서 세계일보 지회가 성명을 발표하고 한학자 총재한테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그 성명과 탄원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네, 좀 이따가 그것을 저희들에게 제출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런 진술을 들어보면 여기에 앞서서 문건 그 사건이 났을 때 세계일보가 특종을 하자마자 어떻게 보면 이십사일 날 첫 보도가 있었는데 이십육일 날 김기춘 주재 청와대 대책회의에서 김기춘 비서실장께서 뭐 세무조사를 언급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고발을 하고 검찰을 동원하고 하는 이런 얘기들을 하셨던 김영한 민정수석의 비망록이 그대로 실행되었을 거라고 저희들이 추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장, 사, 사정입니다. 이렇게 이제 조사장을 찍어내고 난 이후에 지금 세계일보 사장, 편집국장, 편집부국장, 어떻게 보면 신문사의 number one, two, three죠. 이 number one, two, three는 누가 채웠나? 제가 그걸 보니까 최순실의 사람들이 세웠다고 박, 최, 최순실의 사람들로 채웠다고 밖에는 생각이 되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보시면 이게 이제 불과 한 이, 삼 일 사이에 나는 언론 보도들입니다. 근데 당시 이게 천구백구십오 년이죠. 구십오 년에는 최순실 씨는 그냥 일개 민간 사설 학원에, 사설 학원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원장입니다. 무명 인사에 불과하고. 근데 이 사실 최순실 씨를 이렇게 세계일보가 거의 한 면을 다 통틀어서 이 사람의 특집 기사를 박스 몇 개씩 처리하면서 한 면을 다 채워줍니다. 불과 삼 일 후에 또 채워줍니다. 이렇게 이 사람에 대한 특종을 계속 채워주는 이 기사를 작성한 사람 세 명이 모두 다 지금 보면 세계일보의 사장, 편집국장, 편집부국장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최순실의 그 권력에 의해서 조사장을, 비선 실세를 폭로한 조사장을 찍어내고 그 자리에 바로 최순실의 사람 number one, two, three를 채웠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근데 누가 봐도 왜 그러면 찍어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렇게 세계일보의 one, two, three 자리를 자기 사람들로 채웠을까? 그건 분명히 조사장님께서 얘기하시는 열일곱 개 파일을 구, 구했는데 그중에 이제 남아있는 여덟 개 파일, 아직 보도되지 않은 여덟 개 파일이 굉장히 폭발력이 있고 국민들이 알게 되면 큰일 날 그런 파일이기 때문에 이런 조치를 하지 않았을까. 이게 상식적인 추론입니다. 조사장님께서 그 자, 이 자리에서 그 여덟 개 중에 오늘 다 말씀하실 시간은 없을 테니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헌정 질서를 파괴한 것이 확실하다고 생각되는 거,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했다고 생각하는 거 한 가지만이라도 좀 말씀을 해 주십시오.
양승태 대법원장의 일상생활을 사찰한 문건입니다.
아니, 지금 삼권 분립을 뿌리채 흔들고 그럼 행정부의 수반인 대통령이 계시는 청와대가 사법부, 그것도 사법부의 수장인 대법원장을 사찰을 했다는 얘기입니까? 이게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삼권 분립이 붕괴된 것이고요. 헌정 질서를 유린한 것입니다.
이거에 대한
이것은 명백한 국헌문란입니다.
네, 우리 조한규 전 세계일보 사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그 비선 실세 그룹 좀 전에 이제 우리 이용주 의원께서 말씀하신 그 사건으로 전격 해임이 되셨는데 그 임시주총에서는 공식 해임 사유를 뭐라고 밝히던가요?
임시주총 의사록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임시의장은 사내이사 조한규가 대표이사직을 충실히 수행할 수 없기에 참석 주주들에게 사내이사 조한규 해임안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고 해임 방법을 묻자 참석 주주 전원이 이렇게 해서 충실히 수행할 수 없다는 이야기는 청와대로부터 압력을 받기 때문에 사장직을 충실히 수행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네, 네. 그러면 요지, 예, 요지는 네네. 그 말씀 자체를 보면은 이제 사실 해임 사유가 되지 않는 건데 어떤 압력에 의해서 되었다 이렇게 읽힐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예,
근데 이 일이 있기 전에는 어떤 압력이 있었을 걸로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조한규 사장도 인지할 수 있는 상황으로, 그 인지할 수 있는 상황으로 여러 가지 압력이 있었을 텐데 여기서 말씀하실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우선 이제 고소 고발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예,
네, 아니요, 뭐 길게 얘기하실 필요 없이 한학자 총재에게, 하와이 체류 중인 한학자 총재에게 제가 듣기로는 조사장을 해임하지 않으면 통일교의 판도라 상자를 열겠다 이런 압력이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분명히 그 압력을 조사장에게 누군가 전달한 사람이 있을 텐데 그런 전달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한학자 총재 김만호 비서실장이 어, 이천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날 오후 다섯 시에 인천공항에서 어, 스위스 그랜드 힐튼 호텔 커피숍에서 저를 만나자고 해서 만났을 때 에, 청와대에서 그런 어, 전화가 와가지고 불가피하게 해임하게 됐다라는 사실을 저한테 통보하고 앞으로 해임 절차에 들어가겠다라는 사실을 했습니다. 이 사실은 저만 들은 게 아니고 이미 해임 사실이 나가니까 당시에 세계 한국기자협회 세계일보 지회장이었던 지금 현재 워싱턴 특파원 박종현 차장, 그 다음에 신진호 전임 지회장이었던 신진호 차장이 김만호 비서실장을 만나서 이 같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김만호 어, 비서실장이 이 기자들에게도 그런 사실을 알려줬죠. 그래서 세계일보 지회가 성명을 발표하고 한학자 총재한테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그 성명과 탄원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네, 좀 이따가 그것을 저희들에게 제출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런 진술을 들어보면 여기에 앞서서 문건 그 사건이 났을 때 세계일보가 특종을 하자마자 어떻게 보면 이십사일 날 첫 보도가 있었는데 이십육일 날 김기춘 주재 청와대 대책회의에서 김기춘 비서실장께서 뭐 세무조사를 언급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고발을 하고 검찰을 동원하고 하는 이런 얘기들을 하셨던 김영한 민정수석의 비망록이 그대로 실행되었을 거라고 저희들이 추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장, 사, 사정입니다. 이렇게 이제 조사장을 찍어내고 난 이후에 지금 세계일보 사장, 편집국장, 편집부국장, 어떻게 보면 신문사의 number one, two, three죠. 이 number one, two, three는 누가 채웠나? 제가 그걸 보니까 최순실의 사람들이 세웠다고 박, 최, 최순실의 사람들로 채웠다고 밖에는 생각이 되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보시면 이게 이제 불과 한 이, 삼 일 사이에 나는 언론 보도들입니다. 근데 당시 이게 천구백구십오 년이죠. 구십오 년에는 최순실 씨는 그냥 일개 민간 사설 학원에, 사설 학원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원장입니다. 무명 인사에 불과하고. 근데 이 사실 최순실 씨를 이렇게 세계일보가 거의 한 면을 다 통틀어서 이 사람의 특집 기사를 박스 몇 개씩 처리하면서 한 면을 다 채워줍니다. 불과 삼 일 후에 또 채워줍니다. 이렇게 이 사람에 대한 특종을 계속 채워주는 이 기사를 작성한 사람 세 명이 모두 다 지금 보면 세계일보의 사장, 편집국장, 편집부국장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최순실의 그 권력에 의해서 조사장을, 비선 실세를 폭로한 조사장을 찍어내고 그 자리에 바로 최순실의 사람 number one, two, three를 채웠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근데 누가 봐도 왜 그러면 찍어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렇게 세계일보의 one, two, three 자리를 자기 사람들로 채웠을까? 그건 분명히 조사장님께서 얘기하시는 열일곱 개 파일을 구, 구했는데 그중에 이제 남아있는 여덟 개 파일, 아직 보도되지 않은 여덟 개 파일이 굉장히 폭발력이 있고 국민들이 알게 되면 큰일 날 그런 파일이기 때문에 이런 조치를 하지 않았을까. 이게 상식적인 추론입니다. 조사장님께서 그 자, 이 자리에서 그 여덟 개 중에 오늘 다 말씀하실 시간은 없을 테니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헌정 질서를 파괴한 것이 확실하다고 생각되는 거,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했다고 생각하는 거 한 가지만이라도 좀 말씀을 해 주십시오.
양승태 대법원장의 일상생활을 사찰한 문건입니다.
아니, 지금 삼권 분립을 뿌리쳐 흔들고 그럼 행정부의 수반인 대통령이 계시는 청와대가 사법부, 그것도 사법부의 수장인 대법원장을 사찰을 했다는 얘기입니까? 이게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삼권 분립이 붕괴된 것이고요. 헌정 질서를 유린한 것입니다.
이거에 대한
이것은 명백한 국헌문란입니다.
이거는 법률을 위반한 것을 넘어서서 이건 헌법을 심각하고 중대하게 위반한 겁니다. 이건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거는 명백한, 만약에 근거가 있다면 이거는 탄핵 사유가 되는 것일 뿐만이 아니라 이것은 우리 위원회가 우리 위원장님께 부탁드려야 될 것은 이게 만약에 구체적인 방법이 드러난다면, 예를 들면 불법 도감청이 있었다든지 어떤 방법으로 사찰을 했는지가 드러난다면 각종 법률 위반이 수없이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각종 법률에 따라서 우리가 특검에 반드시 이 수사가 포함이 되어야 될 것을 우리 위원회 이름으로 요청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건 보통 사안이 아닌데, 그동안 김영한 민정수석의 비망록에 보면 각종 사법부에 대한 길들이기, 사법부에 대한 개입, 탄압 또는 사법부에 대한 사찰 이런 것들을 의심을 가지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법원 영장과 당직 판사는 가려서 청구해라. 뭐 법원이 지나치게 강대하고 공룡화되고 있으니까 견제 수단이 생길 때마다 찾아가서 검찰 입장을 전달해라. 뭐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근데 이게 그러면 의혹만이 아니라 사실로 확인될 수 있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의혹을 넘어서서 의혹의 그 예상되는 의혹보다 엄청나고 심각하고 광범위한 상황으로 사법부 사찰이 이루어졌다고 생각되는 순간인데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양승태 대법원장의 에, 뭐 대단한 비위 사실이 아니고요. 뭐 등산 등 일과 생활을 어, 낱낱이 사찰해가지고 청와대에 보고한 내용과 그다음에 당시 이천십사 년 어, 춘천지방법원장으로 재직하고 있던 최성준 어, 지방법원장의 에, 뭐 예를 들면 관용차의 뭐 사적 사용이라든지 에, 대법관 진출을 위한 뭐 운동이라든지 이런 내용을 포함한 두 건의 문건이 사찰 문건이 에, 된 겁니다. 이거는 부장판사 이상 사법부 모든 간부들을 사찰한 명백한 증거입니다.
예.
이거는 헌정 질서를 문란시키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예.
올겨울 최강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영서와 경기 북부, 강원 산간 지역에는 한파특보도 발효 중인데요. 오늘 서울은 낮에도 기온이 영 도에 머물겠고요. 찬바람에 체감온도는 종일 영하권을 벗어나지 못하겠습니다. 이번 추위의 고비는 내일입니다. 내일 서울 아침 기온은 영하 구 도까지 곤두박질하면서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이 되겠습니다.
추위 속에 오늘 호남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 제주 산간에는 최고 이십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리겠는데요. 눈이나 비는 내일 새벽에 모두 그치겠고요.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춥겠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 영하 구 도, 대전 영하 칠 도, 대구는 영하 오 도로 시작하겠고요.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는데요. 서울 일 도, 진주 사 도, 울산은 오 도로 예상됩니다. 추위는 토요일 낮부터 점차 풀리겠고요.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휴일까지 하늘 표정은 좋은데요. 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대통령께서 문건은 루머다, 청와대 문건 유출은 국기문란이라고 하는 사실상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후 검찰은 수사에 착수를 해서 최경락 한일 경위 등에 대해서 구속영장까지 청구하였고, 이후 최경락 경위가 영장이 기각된 후에 사망하게 되었죠.
그렇습니다.
증인, 이후에 보면은 십일월 이십육일 이후로 예, 세계일보 보도 내용에 대해서 청와대라든지 다른 부처에서 어, 언론 보도를 좀 자제해달라든지 그런 회유, 압력 땅이 없었습니까?
있었죠.
어, 간단하게 한번 소개 한번 해보시죠.
어, 이, 예, 이십팔 일 날 보도가 나간 직후에 에, 김영한 전 민정수석의 업무일지에도 기록되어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참으로 통탄스럽습니다.
예, 먼저 이 관련 사건 개요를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면은 이천십사 년 일월 육일자로 어, 청와대 내에 감찰 보고서가 작성이 돼서 어, 비서실장 교체설 등 브이아이피 측근 동향 이렇게 이런 문건이 예, 청와대에 보고가 되고, 이후에 예, 관련된 박관천 경장이 원 소속으로 복귀하고 관련된 행정관들도 모두 소속 부서로 원내 복귀하게 됩니다. 이후에 세계일보에서 이천십사 년 사월경에 관련 동향에 대해서 행정관들이 원내 복귀를 하는, 그리고 징계에 통보된 사태가 어떻게 된 것인지에 대해서는 보도가 일 차로 있었고, 이후 사월 달에 조응천 비서관이 사표. 조한규 증인에게 먼저 묻겠습니다. 증인, 지금 음, 세계일보에서 청와대 비선 실세 의혹 관련 보도를 했고, 최근 들어 다시 이것이 문제가 돼서 최순실 등 국정농단 사태가 일어나고 또 탄핵까지 일어났던 시점이 됐습니다. 네, 그런 보도로 지나서 벌써 한 이 년가량 지났습니다. 그, 그, 그에 관련된 간단한 소회를 먼저 한번 말씀 한번 해보시죠.
어, 이 년 전 저희 세계일보가 정윤회 문건을 보도할 당시에 삼인방을 비롯해서 비선 실세들이 국정에 개입하지 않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그때 국가기강을 바로 잡았다면 오늘 이런 불행한 사태는 이런 있듯이 그 김기춘 전 비서실장 주재로 대책회의가 열렸고 바로 그날 정호성, 안봉근, 이지만 비서관 등 팔 명이 세계일보 조한규 사장, 황정미 편집국장, 한용걸 사회부장, 김준모, 조현일, 박현준 기자 등 육 명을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그렇죠. 십일월 이십팔 일, 이십육일자에 보면 벌써 여기에 보면은 박관천에 대한 회유하라 이런 식으로 지금 청와대 김영한 민정수석의 비방내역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뿐만 아니라 십일월 이십육일자 보면은 세계일보에 대해서 세무조사 중, 그리고 적들에 대해 적개심을 가지자, 세계일보에 대한 공격 방안을 만들어라, 이렇게 지금 명확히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표를 내고 유월 달에는 홍경식 민정수석이 해임되고 김영한 민정수석이 임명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경에 세계일보에서 청와대 정윤회 감찰이 돌연 중단됐다는 의혹을 보도를 하게 된 걸 계기로 해서 청와대에서는 단순한 찌라시에 불과하다라고 반박을 하고, 이에 대해서 세계일보에서 정윤회 문건 개입은 사실이다, 청와대 공식 문건으로 어, 확인한 거다, 이렇게 진행이 된 거죠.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당시 그래서 십이월, 십일월 이십팔일자로 이렇게 기사를 낸 거죠.
그렇게 맞습니다.
예. 그러자 대-, 청와대에서는 십이월 일일자로 예, 문건의 진위여부를 파악하고 유충 경로들을 수사를 하라 하면서 박